어, 오늘은 새로 나온 짜파게티 더블랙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이렇게 돼 있고, 조리법은 이렇게. 예, 건면이라고 하네요. 좀 건더기들 콩고기가 좀 커요. 음, 크게 있어. 음, 일반 짜파게티보다 음, 조금 짜장 맛이 약한 것 같아요. 그리고 면이 일반 짜파게티는 긴데 이건 조금 짧아요. 짤막짤막해.
다 먹었습니다. 전체적인 느낌은 음, 일반 짜파게티보다 조금 맛이 연해, 그 짜장 맛이 좀 희미하거든요. 그리고 면이 건면이라서 그런지 조금 더 일반 짜파게티보다 가늘어요. 아무래도 가격도 이 더블랙이 조금 더 비쌀 것 같은데 아직 가격은 제가 확인 안 해봤거든요. 음, 그냥 신제품 나와서 호기심에 사봤는데 다음부터는 그냥 일반 짜파게티 먹을 것 같아요. 끝!